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는 세대이기 때문에 더욱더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막히지 않은 조망권과 채광 또한 굉장히 큰 장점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부천시 도당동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보시는 현장은 층별로 한 세대씩 있는 단독 세대 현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7층 건물이기는 하지만 단독 세대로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한 층에 총 4세대, 7층 건물로 되어 있고요. 오늘 보시게 될 현장은 춘의역은 도보로 걸어서 10분이면 이동이 가능한 현장입니다. 전용 면적은 69제곱미터, 분양 면적은 94제곱미터이기 때문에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이고요. 평수도 어느 정도 확보가 되기 때문에 가족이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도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내부 영상 추가로 촬영해 드릴 건데요. 저희 전실 현관 입구 먼저 가보시죠. 전실은 키 큰 장으로 해서 총 3칸으로 되어 있고요. 바닥은 안 쓰시는 신발도 넣을 수 있게 하부띠형 시공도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시자마자 바로 거실이 보이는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더욱더 좋을 것 같고요. 왼쪽에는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중간에는 이렇게 불투명 유리로 해놔서 개방감 또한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들어오시는 정면으로 해서 우측은 거실이고 왼쪽은 주방인데요. 오른쪽에 있는 첫 번째 방을 먼저 보고 들어가실게요. 자, 첫 번째 방 같은 경우에는 바깥으로 창이 나 있는 3베이 구조인데 남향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첫 번째 방도 채광이 굉장히 좋고요. 대략적인 사이즈는 2.8m 정도 나오는 방이기 때문에 사이즈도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자, 이제 해가 굉장히 잘 들어오는 거실의 모습인데요. 앞에 막혀 있는 것도 하나도 없고요. 지금 좌측으로는 거실 TV art wall 자리를 보시면 되는데 양쪽 어디에다가 TV를 놓아도 손색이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대략 소파도 지금 4인용이 넘는 사이즈가 들어가 있는데 양쪽 폭이 조금 남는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깥에 이제 조망권을 한번 보시게 될 텐데, 자, 조망권을 보시게 되면 추후에 막힐 일도 없고 이제 부천 시내가 어느 정도 한눈에 들어오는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반대쪽으로 보시게 되면 주방 모습 보실 수 있어요. 주방은 오른쪽에는 다크한 느낌의 템바보드 시공을 해놓고요. 거실과 같이 이렇게 대리석 느낌이 나는 타일을 시공을 해놨기 때문에 더욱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주방은 이제 대면형 구조라고 하는데요. 중간에 펜던트 조명을 넣어놨는데 식탁을 4인용 식탁을 두더라도 이렇게 넓게 쓰실 수 있는 구조가 되어 있고요. 이제 왼쪽에는 냉장고 자리와 주방 환기창까지 마련이 잘 되어 있고, 여기에는 사각 싱크볼 또한 깊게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주방에서 설거지 하실 때 아이들이 뛰어노는 모습도 안전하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더욱더 좋은 구조일 것 같고요. 지금 주방 옆으로 해서 베란다가 나와 있어요. 베란다도 보시면 앞에 막힘없이 잘 되어 있고 왼쪽에 수전이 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워시타워 두시는데도 크게 불편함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쪽에는 방화문으로 해서 이렇게 보일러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을 또 볼 수가 있네요. 자, 이제 이렇게 해서 거실과 주방의 모습을 보셨는데, 자, 이제 거실 옆에 있는 안방을 보러 한번 들어가 볼게요. 대략적인 사이즈가 3.1m에 3m 정도 보시면 되는 사이즈인데 통이 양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밝은 모습도 보실 수 있고요. 이 집의 또 장점이라고 하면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붙박이장도 설치가 따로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요거는 탈거를 하셔도 되고요. 소비자에 맞게 선택을 하셔가지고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옵션입니다. 그리고 안방에 부부욕실이 위치해져 있는데 부부욕실에 이렇게 반신욕할 수 있는 공간까지도 욕조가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왼쪽에는 슬라이딩 장과 젠다이 선반까지도 충분히 넉넉하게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나중에 샤워하시는데도 큰 불편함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방까지 보셨고, 자, 이제 세 번째 방을 보러 가실 텐데 방들이 제각각 떨어져 있기 때문에 사용하시기 더욱 좋을 것 같고, 또 장점이라고 하면 이렇게 방들도 굉장히 쓰임새 있게 큼지막하게 빠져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방의 사이즈는 대략 3.1m 안방과 같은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지금 세 번째 방에서도 바깥에 막히지 않은 모습을 볼 수가 있어서 빌라기는 하지만 답답하지 않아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들어오시는 입구에 메인 욕실이 위치해져 있는데요. 자, 메인 욕실은 우측에 샤워 부스는 따로 마련이 되어 있지는 않지만 어느 정도 공간 확보되어 있는 모습을 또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그레이 톤으로 차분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타일을 시공을 해 두셨네요. 자, 오늘 보시는 현장은 부천시 도당동에 있는 현장인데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는 세대이기 때문에 더욱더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막히지 않은 조망권과 채광 또한 굉장히 큰 장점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더욱더 오늘 체크해 하셔야 될 건 대물건으로 한 세대가 나와 있는데요. 층수는 원하시는 대로 골라도 된다고 하네요. 부천시 도당동에 있는 가성비 좋은 3룸 현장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번 해놓으시고 이 집이 궁금하시다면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보다 자세한 현장 안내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현장에서 더 좋은 현장으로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